그날 밤 서울의 번잡한 거리를 벗어나 작은 아파트 욕실에서 수경은 나를 욕조에 눌러 앉히고 내 귀를 살짝 물며 속삭였다. 점점 대담해지지 않았어. 그 목소리는 물방울처럼 부드럽지만 가슴을 파고드는 날카로움이 있었다. 뜨거운 물이 우리를 감싸고 증기가 피어오르는 그 순간 나는 숨을 죽였다. 나경, 나의 나경. 그녀의 눈빛은 평소와 달랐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감정이 넘쳐 흘렀다. 우리는 대학 시절부터 친구였다. 서울대학교에서 만난 우리는 같은 과에서 공부하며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 수경은 항상 밝고 활기찬 아이였다. 긴 머리를 휘날리며 캠퍼스를 누비는 그녀를 보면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들었다. 나는 조용한 편이었다. 책 속에 파묻혀 사는 나경, 부모님의 기대에 짓눌려 사는 평범한 여대생. 하지만 수경이 나타난 후 내 삶은 변했다. 처음 만난 건 봄이었다. 벚꽃이 피는 캠퍼스에서 그녀가 내 노트를 빌려달라고 했을 때, 야, 나경아. 너 수업 열심히 듣네? 나 좀 빌려줄래? 그녀의 미소는 햇살처럼 따뜻했다. 그날부터 우리는 함께 공부하고 카페에서 수다를 떨고 한강에서 산책했다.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시선 속에서 우리의 우정은 특별했다. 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감정은 점점 커져갔다. 수경의 집안은 부유했다. 아버지는 대기업 임원, 어머니는 유명한 화가. 그녀는 자유로웠다. 반면 나는 평범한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다. 부모님은 내가 안정적인 직장을 잡고 결혼하는 걸 원했다. 여자는 가정을 꾸려야 해. 어머니의 말씀은 늘 내 귀에 맴돌았다. 하지만 수경과 함께할 때 그런 압박은 잊혔다. 그날 욕조에서의 일은 우리의 관계를 바꿔놓았다. 우리는 이미 몇 달째 비밀스러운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다. 처음엔 우정이라고 속였다. 손을 잡는 건, 포옹하는 건 그냥 친한 친구 사이의 일이라고. 하지만 그 속삭임은 달랐다. 나경아, 나 너 없인 못 살아. 이 그녀의 말에 나는 떨렸다. 한국에서 이런 사랑은 금기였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기대. 우리는 숨겨야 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침대에서 일어나 커피를 마셨다. 수경이 웃으며 말했다. 오늘 제주도로 가자. 그냥 둘이서. 나는 망설였다. 직장 때문에, 가족 때문에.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 끌려 동의했다. 비행기에서 창밖을 보며 나는 생각했다. 이 사랑이 지속될 수 있을까? 제주도의 바다는 푸르렀다.
우리는 해변을 걷고 해산물을 먹고 밤하늘을 봤다. 그곳에서 수경은 내 손을 잡고 말했다. 영원히 함께하자. 그 순간 행복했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서울로 돌아온 후 수경의 부모님이 그녀를 소개팅 자리에 보냈다. 좋은 집안 아들래? 만나봐. 그녀는 거부했지만 압박은 커졌다. 나는 불안했다. 수경아, 괜찮아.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다. 걱정 마, 난 너만 있으면 돼. 하지만 그 미소 뒤에 숨긴 갈등을 느꼈다. 한 달 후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수경이 그 남자와 데이트를 했다는 소문이 돌았다. 친구들 입에서 나온 말, 수경이 요즘 바빠 보이네. 나는 믿을 수 없었다. 그녀를 찾아갔을 때 그녀는 울고 있었다. 미안해, 나경아. 부모님 때문에 그냥 한 번 만난 거야. 그 말에 가슴이 찢어졌다. 배신감이 밀려왔다. 왜? 우리 약속은? 나는 소리쳤다. 우리는 싸웠다. 처음으로. 수경은 변명했다. 한국에서 이게 쉽지 않아. 가족이, 사회가. 하지만 나는 듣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와 울었다. 그날 밤 그녀의 메시지. 사랑해. 용서해줘. 나는 답하지 않았다. 시간이 흘렀다. 우리는 멀어졌다. 나는 직장에 집중했다. IT 회사에서 일하며 바쁜 일상에 파묻혔다. 수경은 예술학원에서 강의를 시작했다. 가끔 SNS에서 그녀의 사진을 봤다. 웃는 얼굴, 하지만 눈빛은 공허했다. 그러다 우연히 만났다. 홍대 거리에서 그녀는 혼자 서 있었다. 나경아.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우리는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그때 미안했어. 정말 예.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나는 한숨을 쉬었다. 나도 이해하려 해. 그 대화는 우리의 관계를 되살리는 계기가 됐다. 우리는 다시 가까워졌다. 하지만 이번엔 조심스럽게 한국 사회의 벽을 인정하며 우리는 함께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고 부산 여행을 갔다. 그곳에서 수경은 말했다. 이번엔 포기 안 할게. 하지만 운명은 또 다른 시련을 줬다. 내 부모님이 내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했다. 요즘 남자친구 없어? 결혼할 나이잖아. 압박이 커졌다. 나는 수경에게 털어놨다. 어떻게? 그녀는 안아주며 말했다. 함께 이겨내자.
고조되는 갈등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더 깊어졌다. 수경과 나는 주말마다 몰래 만나 서울의 숨겨진 장소에서 시간을 보냈다. 예를 들어 남산타워 아래 작은 공원에서 피크닉을 하거나 인사동의 전통 찻집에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이 우리를 감쌌다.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는 날 수경은 웃으며 말했다. 너랑 있으면 세상이 달라 보이네. 하지만 사회의 시선은 여전했다. 직장에서 동료들이 수근거렸다. 나경 씨, 요즘 여자친구랑 자주 다니네. 그 말에 나는 웃으며 넘겼지만 속으로는 불안했다. 한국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건 쉽지 않았다. 뉴스에서 동성 결혼 반대 시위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TV를 껐다. 수경의 집안 문제는 더 심각해졌다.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를 해외 유학 보내려 했다. 미국 가서 공부해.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해라. 그녀는 반대했다. 아빠, 저 제 길 갈게요. 하지만 가족 모임에서 압박은 극에 달했다. 추석 때 그녀의 집에 초대받은 나는 멀리서 지켜봤다. 친척들이 수경아, 남자친구 없어? 라고 물을 때 그녀의 표정이 일그러졌다. 그날 밤 그녀는 내게 전화했다. 나경아, 도망칠까? 나는 웃었다. 어디로? 제주도로. 영원히. 그 말은 로맨틱했지만 현실적이지 않았다. 우리는 직장과 가족을 버릴 수 없었다. 충돌은 피할 수 없었다. 수경이 또 다른 소개팅을 갔다. 이번엔 진지하게. 부모님 강요로 그녀의 설명이었지만 나는 화가 났다. 또. 왜 항상 그래? 우리는 다시 싸웠다. 너는 이해 못해, 내 입장. 그녀의 외침에 나는 상처받았다. 그 후 나는 혼자였다. 친구들에게 털어놓을 수 없었다. 한국 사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건 위험했다. 나는 책으로 도피했다. 한강에서 혼자 산책하며 눈물을 흘렸다. 수경은 사과했다. 꽃다발을 들고 내 집 앞에 왔다. 미안해. 이번이 마지막이야. 나는 용서했다. 우리의 사랑은 그렇게 반복됐다. 배신과 용서의 순환. 시간이 지나 우리는 더 강해졌다. 함께 LGBTQ 커뮤니티 모임에 참석했다. 이태원에서 열리는 비밀 모임. 그곳에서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 위로를 받았다. 한국도 변하고 있어, 누군가 말했다. 하지만 아직 멀었다.
고조되는 순간이 왔다. 수경의 결혼 압박이 절정에 달했다. 그녀의 부모가 구체적인 상대를 정했다. 재벌 집안 아들. 결혼 안 하면 유산 안 준다. 아버지의 얼터메이텀. 수경은 울며 내게 왔다. 어떡해, 나경아. 나는 안아주며 말했다. 포기하지 마. 나랑 함께 싸우자. 우리는 계획을 세웠다. 가족에게 솔직히 말하기. 하지만 두려웠다. 그날 수경의 집에서 그녀가 부모님 앞에서 말했다. 저 여자를 사랑해요. 침묵이 흘렀다. 아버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뭐라고? 어머니는 울었다. 어떻게 그런... 수경은 내 손을 잡았다. 이 사람이에요. 나경이요. 부모님의 반응은 격렬했다. 미쳤어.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 아버지가 소리쳤다. 우리는 쫓겨났다. 그 후 수경은 집에서 나왔다. 내 아파트로 왔다. 우리는 함께 살기 시작했다. 힘들었지만 행복했다. 직장에서의 시선, 친구들의 멀어짐. 하지만 서로가 있었다. 그러나 배신이 다시 왔다. 수경이 몰래 그 남자를 만난 걸 알았다. 메시지를 봤다. 미안, 부모님 때문에 가슴이 무너졌다. 왜 또? 나는 물었다. 그녀는 울었다. 압박이 너무 커, 미안해. 이번엔 용서할 수 없었다. 나는 떠났다. 끝내자. 그 말에 그녀는 무너졌다. 이별 후 서울은 더 춥게 느껴졌다. 겨울바람이 불 때 나는 혼자 한강을 걸었다. 수경의 추억이 everywhere였다. 우리가 함께 먹던 김밥 가게, 산책하던 공원. 모든 게 아팠다. 나는 직장에 매달렸다. 승진을 위해 야근했다. 하지만 마음은 공허했다. 친구 하나가 물었다. 요즘 왜 그래? 나는 그냥 피곤해라고 대답했다. 한국 사회에서 솔직히 말할 수 없었다. 수경은 어떻게 지낼까? SNS를 봤다. 그녀의 게시물은 줄었다. 예술 작품 사진만. 그녀의 눈빛이 그리웠다. 몇 달 후 우연한 만남. 부산 여행 중 해운대에서 그녀를 봤다. 혼자 바다를 보던 그녀. 수경아. 내 목소리에 그녀가 돌아봤다. 눈물이 흘렀다. 나경. 우리는 호텔 로비에서 이야기했다. 미안해. 그때 잘못했어. 그녀의 말, 부모님 압박에 하지만 이제 후회해. 나는 한숨 쉬었다. 나도 아팠어.
그 대화는 화해의 시작이었다. 우리는 다시 연결됐다. 이번엔 더 성숙하게. 서로를 위해 노력하자 우수경의 약속. 우리는 함께 문화 행사에 갔다. 광화문에서 열리는 전통 축제. 한복 입고 사진 찍으며 웃었다. 한국의 아름다움이 우리를 치유했다. 하지만 시련은 계속됐다. 내 가족이 알게 됐다. 동생이 내 일기를 봤다. 언니, 이게 뭐야? 부모님의 호출. 너 여자를, 어머니의 눈물. 아버지의 분노. 집에서 나가. 나는 수경과 함께 이사했다. 작은 아파트에서 새 삶을 시작했다. 경제적으로 힘들었지만 자유로웠다. 수경은 예술가로 성공했다. 전시회에서 그녀의 작품이 인정받았다. 주제는 사랑과 자유. 이게 우리 이야기야, 그녀가 속삭였다. 고조되는 감정 속에서 우리는 결혼식을 꿈꿨다. 한국에서 불가능하지만 해외에서. 대만 가자 내 제안. 하지만 현실의 벽, 수경의 부모가 그녀를 설득하려 왔다. 돌아와. 그 남자와 결혼해. 그녀는 흔들렸다. 엄마, 아빠, 저 행복해요. 그날 밤 그녀는 사라졌다. 메시지 하나. 미안. 가족 때문에. 배신감이 다시 밀려왔다. 나는 무너졌다. 왜 항상 이렇게? 수경은 가족과 함께였다. 결혼 준비 중이라는 소문. 나는 믿을 수 없었다. 친구를 통해 확인했다. 수경이 결혼해. 가슴이 찢어졌다. 나는 울며 제주도로 갔다. 바다를 보며 생각했다. 우리의 사랑은 끝난 걸까? 제주도의 바람은 차가웠다. 나는 올레길을 걷며 수경을 생각했다. 우리의 추억, 배신, 사랑. 모든 게 뒤엉켰다. 서울로 돌아온 후 나는 변화를 시도했다. LGBTQ 지원 그룹에 가입했다. 그곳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다. 한국에서 힘들지만 포기하지 마 위로가 됐다. 수경의 결혼 소식은 충격이었다. 청첩장을 받았다. 축하해줘, 그녀의 메시지. 나는 가지 않았다. 결혼식 날 나는 집에 혼자였다. TV에서 한국 드라마를 봤다. 보수적인 사랑 이야기. 현실과 다르다.
몇 주 후 수경이 찾아왔다. 나경아, 미안해. 그녀의 얼굴은 야위었다. 결혼 안 했어. 도망쳤어. 놀랐다. 왜? 너 없인 못 살겠어. 가족 포기했어. 그녀의 눈물. 우리는 안고 울었다. 화해의 순간. 이번엔 정말 영원히 내 말. 우리는 새롭게 시작했다. 함께 사업을 시작했다. 카페를 열었다. 이태원에 LGBTQ 친화적 공간. 손님들이 모였다. 우리의 이야기 공유. 한국 사회는 천천히 변했다. 동성 결혼 법안 논의. 우리는 시위에 참석했다. 평등을 위해. 감정의 깊이가 더해졌다. 수경의 작품 전시회. 주제는 우리의 사랑. 관객들이 감동했다. 하지만 과거의 상처는 남았다. 가끔 싸울 때 배신을 언급했다. 믿을 수 있어. 그녀는 안아주며 지제 안 그래 라고. 로맨틱한 순간들. 설날에 함께 제사 지내기. 우리 가족이야. 수경의 말. 인간적인 면이 드러났다. 우리는 서로의 약점을 보듬었다. 수경의 불안, 나의 외로움. 고조되는 플롯. 수경의 부모가 다시 나타났다. 돌아와. 하지만 그녀는 거부했다. 제 행복을 존중해주세요. 가족의 화해. 어머니가 먼저 왔다. 미안해, 수경아. 눈물의 재회. 우리의 삶은 안정됐다. 함께의 여행, 일상 공유. 시간이 흘러 우리의 사랑은 성숙해졌다. 서울의 봄, 벚꽃 아래서 우리는 약속했다. 영원히 함께. 수경은 유명 작가가 됐다. 책 출간. 레즈비언 사랑 이야기. 베스트셀러. 나는 IT에서 문화 컨텐츠로 전직. 함께 일했다. 사회 변화. 한국에서 프라이드 퍼레이드. 우리는 참가했다. 무지개 깃발 휘날리며. 개인적 충돌. 수경의 과거 연인 등장. 오랜 친구야. 하지만 질투했다. 배신 안 해. 싸움. 화해. 너만 사랑해. 그녀의 키스. 로맨틱하게, 비당당하게. 인간성 강조. 우리는 자원봉사, LGBTQ 청소년 돕기. 너희는 혼자가 아니야? 가족 통합. 내 부모도 받아들였다. 행복하면 돼. 고조. 건강 문제. 수경이 아프다.
병원. 암초기 충격. 함께 싸움. 치료 과정. 포기 안 해, 내 지지. 회복. 더 강한 사랑. 여행. 제주도 재방문. 여기서 시작했지, 추억. 문화 요소. 한식 요리 함께. 김치 만들기. 감정 깊이, 수경의 일기. 나경 덕에 살았어. 병을 이긴 후 우리의 삶은 빛났다. 수경은 건강해졌고 우리는 해외여행. 대만에서 비공식 결혼식. 한국으로 돌아와 카페 확장. 커뮤니티 중심. 배신의 상처 치유. 과거 용서해, 서로의 약속. 인문적 결말. 우리는 사회 변화에 기여. 강연. 사랑은 자유야. 가족 재회. 부모님들 모임. 이제 이해해. 마지막 장면. 욕조에서. 수경이 속삭임. 대담해졌어. 영원히 사랑해. 행복한 결말. 한국 사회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희망이 됐다.